안녕하십니까. 다산의 목민심서 그 13번째 시간입니다. 문장을 보겠습니다. 내 상관 수 관속 참알하니라. 내 이에 내자 상관, 상관이라는 것은 부임해서 취임해서 수 받는다. 관속 참알, 관속 참알이라는 것은 관속들의 참알이라는 것은 참여할 참자 배랄 자, 인사를 받아야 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취임하면 즉시 바로 관속들의 인사부터 받아야 한다 그 얘기인데, 자, 이 문장에 대해서 다산 선생은 어떻게 말씀을 하시는가? 먼저 좌수를 불러서 급하지 않은 공사는 출관 때까지 기다리도록 하고 그랬습니다. 즉 출관이라는 것은 보통 등청한 지 사흘 만에 출관을 한다는 얘기예요. 출관이라는 것은 직무를 시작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급하지 않는 일은 출관 때까지 기다리도록 하고, 만일 시급한 공사가 있으면은 비록 오늘이나 내일이라도 구해받지 말고 결재를 받도록 하라고 다산 선생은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 관청의 건물이 크고 아름다워도 절대로 좋다고 말하지 않고 또 퇴락하여도 누추하다고 말을 해서는 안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좌우에 있는 온갖 기물에 대하여도 말하지를 않고 마치 눈은 못 보는 것 같이 하고 입은 말을 못하는 것처럼 한다. 정숙하여서 관부안이 물을 끼얹는 듯이 고요하게 만들어야 한다. 수령이 등청하면은 반드시 찬을 올리게 된다. 옛날부터 정해져 있는 예절 제도를 벗어나지 않아야 한다. 이 찬을 올린다는 것은 식사를 올릴 때 너무 호화스럽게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여행 도중에 미리 이러한 예절을 써서 수리에게 주어, 수리는 수석 아전을 얘기합니다. 사사로 연락하여 두게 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수행한 아전과 하인에게는 3일간의 휴가를 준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 빛깔을 분간할 수 있을 만한 이른 아침에 조례를 거행하는 것은 예전부터 예법이다.
군현이 비록 작더라도 조례는 마땅히 있어야 할 것이다. 그런데 매양 보면은 수령이 자고 일어나고 하는 일에 절도가 없어서 해가 이미 높이 올라왔건만 목민관은 잠이 무르익고 있어서 아전과 군교들은 문 밖에 모여서 서성거리며 소송을 제기한 백성들은 얽매여서 드디어 하루를 허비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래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되면은 모든 사무가 정체되고 온갖 일은 퇴폐하고 타락하게 되는 것이니 매우 옳지 못한 처사다 그래 했습니다. 혹은 너무 일찍 일어나는 것도 아전들이 병으로 여기게 됩니다. 혹 비가 오고 눈이 오고 진흙길이 수렁을 이루는 때에는 차마를 중지하는 것도 좋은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을 보겠습니다. 차말 기태하야 목연 단자하고 사소이 출치 지방하야 관엄 간밀하고 예정 규모하야 유적시의하고 확연히 자수하여야 한다. 자, 차말 기태하고, 차말할 때는 다시 말해서 인사를 하고, 기태 이미 물러날 태자, 물러나가면은 먼저 와서 인사를 하고 그리고 물러나가면은 목연 단자하고, 목이라는 것은 화목할 목자입니다. 그러니까 온화한 모습으로 목연 단좌, 단정하게 앉아서 사소이, 사는 생각해라. 뭘 생각하나? 소위 그 까닭을, 출치지방, 다시 말해서 백성들을 다스리는 방법과 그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그 소위를 생각을 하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관음 간밀하고, 관이라는 것은 너그러울 관자, 너그럽고, 그 다음에 엄이라는 것은 엄하고 엄정하고, 간은 이거 간결하고, 그리고 밀은 치밀하게 계획을 하라, 그런 얘기입니다. 모든 백성을 다스리는 방법이 이 네 가지 글자로 집합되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예정 규모하고, 그걸 계획을 했으면은 그 규모를 미리 정해 가지고 유적시, 시의 유, 오직 알맞게, 적시라는 것은 알맞는 그런 때에 확연히 자수하니라. 이를 스스로 굳게 자수, 지킬 숫자, 지켜나가야 한다. 자, 이 내용을 좀 더 다산 선생의 해설을 한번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산 선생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군자가 백성을 대함에 마땅히 먼저 나의 성품이 편벽된 것을 찾아 바로잡아야 한다. 유약한 것은 강하게 고치고, 게으른 것은 부지런하도록 고치고, 굳센 데 치우친 것은 관대하도록 고치고, 완만한 데 치우친 것은 위맹하도록 고쳐야 한다. 반드시 구준의 대학연의, 그러니까 구준이 지은 대학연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리고 또 조선여의 자경편, 조선여라는 사람이 지은 자경편, 여기 전부 중국 사람들입니다. 구준은 중국 명나라 사람인데 이 사람이 문장이 참 좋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지어놓은 그 대학연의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게 대표적인 저술인데, 그리고 조선요라는 사람은 중국 송나라 사람인데 이 사람은 상서랑이라는 아주 높은 벼슬에 있었는데 이 저술로서 자경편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모두 유명한 책들이에요. 그래서 이 책, 그리고 또 설문경이라는 사람이 지은 종정록이라는 책이 있는데, 이 설문경도 명나라 때 사람인데 한림학사를 했던 사람입니다. 예, 많은 책들을 저술을 했는데 독서록이라든가 뭐 설문청집이라든가, 그런데 그 중에서도 특히 종정명언이라는 책이 유명합니다. 그래서 그 책을 지금 추천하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책들을 가지고 그 중에 아름다운 말과 착한 행실로서 마음에 감복되는 그 내용을 항상 자주 읽고 풀이를 하면서 거듭거듭 본받아서 실행을 하고 그 마음을 맞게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 목민관이 나가면은 그냥 헛되게 소일해서는 안 되고 이렇게 책들을 많이 읽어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수양을 쌓고 많은 지식을 쌓아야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뿐 아닙니다. 또 경국대전, 수교집록, 결송유치, 무원록, 종덕편, 의옥집 등 책을 가지고 일이 생기기 전에 미리 연구해 두면은 많은 도움을 얻을 수 있다 하고 이런 책들을 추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일 새벽이면은 먼저 논어와 효경편을 읽어야 한다 그랬습니다. 아울러서 안수남의 임관정요에 이렇게 말을 했어요. 안수남이 지은 임관정요라는 책이 있는데, 여기서 임관정요라는 책은 수남 그 안정복이 26살 때 초고를 작성하고 46살 때 완성을 했으니까 20년에 걸쳐서 지은 책입니다. 상하 속편으로 되어 있는데 지방 수령의 치정에 관계되는 제반 문제를 서술한 것으로서 목민심서에서 이 예를 많이 차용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임관정요는 우리나라의 그 안정복이라는 분이 지었는데 이 책을 지금 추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임관정요에 보면은 천리의 습속이 같지 않고 백리의 기풍이 다르다. 한 도 안에서도 산간과 해안지대가 풍토가 다르고 한 현 안에서도 읍과 촌이 숭상하는 바가 다르다. 장사꾼이 모이는 곳은 민심은 간교하고 농사꾼이 사는 곳은 민심은 질박하다. 백성을 다스리는 자는 마땅히 형세를 살펴서 대처해야 할 것이다. 옛날 유중영이라는 사람이 경조윤이 되었을 때 북사의 아전이 곡식을 납입하는 것을 어기니까 곤장을 쳐서 죽였더니 그 나라의 정사가 엄하고 명백하다고 소문이 났었다. 후에 하남 부윤이 되어서는 관용과 은혜로서 정사를 행했는데 어느 사람이 경조윤 시절과 같지 않다고 말하니까 유중영이라는 사람이 수도의 백성을 다스림에 있어서는 위엄이 앞서야 하고 시골 도읍을 다스릴 때에는 은혜와 사랑을 근본으로 삼아야 한다고 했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고을에 따라서 또 사람에 따라서 벌을 주기도 하고 유연하게 적용하기도 한다는 뜻이에요. 또 최언이라는 사람은 섬지방, 여기서 섬지방이라는 것은 지금 하남성에 속한 지명을 말합니다. 이 섬지방에서 너그럽게 다스렸어요. 그리고 또 악지방은, 섬지방은 너그럽게 다스렸는데 악지방은 지금 하북성에 있는 무창현 지방을 얘기하는데, 무섭게 다스렸다고 그래요. 그러면 섬지방은 토지가 메마르고 백성이 가난하니까 따뜻하게 어루만져서 오직 동요가 생길까 염려하여서 그렇게 했고, 악지방은 토지가 비옥하고 백성들이 사나우니까 위험 있게 다루지 않으면 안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구별해서 다뤘다. 그런 얘기입니다. 또 장영이 촉지방을 다스릴 때는 처음에는 엄격하게 다뤘는데 두 번째 부임에서는 백성들이 자기를 믿는 줄을 알고 드디어 엄한 태도를 고쳐서 너그럽게 대하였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은 모두 습속에 따라서 목민관이 변통할 줄을 알아야 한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문장만 더 보겠습니다. 궐명에 알성우향교하야 수적 사직단하고 봉심유군해야 하니라. 자, 궐명이라는 것은 여기서 궐은 그 궐자입니다. 명은 밝을 명자인데 날이 밝으면은 그 날이 지나서 밝으면, 그러니까 이튿날 그런 뜻입니다. 궐명에 알성, 성인을 찾아뵙는 것을 알성이에요. 어디에 가서? 우향교, 향교에 가서 성인의 사당에 이렇게 배알하는 것을 알성 우향교 그 말입니다. 수적 사직단하야, 수는 이어서 적은 찾을 적자, 어디를 찾아가느냐? 사직단, 사직단에 찾아가서 봉심유군하니라. 봉심을 하되, 봉심이라는 것은 그 능소나 묘를 보살피는 것을 말합니다. 유군, 오직 유자, 근, 근은 정성스럽게, 다시 말해서 정중히 행해야 한다. 그런 얘기예요. 다시 해석해 보면은 이튿날 동트기 전에 향교에 나가서 성인의 사당에 아뢰고 이어서 사직단으로 가서 봉심을 하되 오직 정중히 행하여야 할 것이다. 자, 이 문장을 다산 선생의 말씀을 들어서 좀 더 자세히 해설을 해 보겠습니다. 자, 날이 먼동이 트기 전에 일어나 가지고 횃불을 들고 촛불을 켜고 배례를 행해야 한다. 그런 얘기예요. 이 궐명이라는 것은 날이 완전히 바뀌기 전에 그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배례를 마치면은 전상에 올라가서 보살피는데, 그리고 또 동무와 서무에 가서 또 보살핍니다. 동무 서무는 그 유현들이 배향한 문묘 동쪽 행각하고 서쪽 행각을 얘기합니다. 이런 데 가서 전부 보살펴 봐야 돼요. 이 목민관이랄 것 같으면은. 그리고 나와서는 명륜당에 앉아서 참예한 그 유생들을 불러서 서로 보고 또 이야기를 나누면서 답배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사직단에 가서는 조복 차림으로 봉심을 한다 그랬습니다. 이때 여단과 서낭당에는 예감을 보내어 보살피고 오게 합니다. 여기서 여단과 서낭당이라고 그랬는데, 여긴 그 한 부락의 그 수호신에게 제사 지내는 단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예감을 보내서 살피라고 그랬어요. 예감이라는 사람은 관청의 그 별감을 예감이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이제 보살피게 오게 하고, 그리고 관아에 들어가서 참화를 받는다 그랬습니다. 참화를 받는다는 것은 관아의 장이 딱 등청해서 집무를 보는 것을 좌기라고 그랬습니다. 바로 이 좌기를 시작을 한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